안녕하세요. 3D프린터장인 갓재석입니다. 자, 제가 드디어 강좌를 찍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강좌를 찍기 전에 제가 엄청 고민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어떤 걸 고민을 했냐면은, 이 강좌를 좀 재미있게 찍어야 될까 아니면 되게 진지하게 찍어야 되나 라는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왜냐면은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강좌를 재미있게 찍다 보면은, 아니 이게 무슨 강좌야, 예능이지, 이걸 보고 도대체 뭘 배우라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강좌를 진지한 분위기로 가면은 쉽게 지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사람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걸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즐길 수 있는 게 아니고 공부형이잖아요, 진지하게 대하면. 그래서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저는 백종원님처럼 되게 친숙하게 알려드리고 싶은데, 그렇다고 해서 이 3D 프린터를 정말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 이걸로 창업을 생각을 하시거나 취업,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되게 진지한 분위기로 이제 공부를 할 수 있게, 이런 것도 되게 놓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결정을 했습니다. 사실 결정이라고 할 것도 없이 그냥 제가 둘 다 찍으면 돼요. 그냥 제가 목표한 바가 있으니까 제가 고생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두 개를 다 찍기로 했습니다. 이 강좌 형식으로 이제 진지하게 들어가는 분위기는 정말 그냥 진지하게 들어갈 거예요. PPT를 딱 놓고 이건 이렇고 이건 이렇습니다. 그래서 3D 프린터는 이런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될 건데, 재미있게 찍은 강좌는 조금 분위기가 많이 달라요. 어떤 식으로 들어갈 거냐면은, 자, 3D 프린터 아시나요? 아직 모르고 계신다고요? 자, 3D 프린터는 뭐냐면은, 자, 이거를 말씀에 이제 부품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런 부품이 있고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쌓여나게 됩니다. 이해가 안 가시죠? 그래서 제가 애니메이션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예능처럼 제가 준비를 했어요. 저는 이제 3D 아티스트다 보니까 이 CG도 좀 많이 준비를 했고 애니메이션도 좀 준비를 했는데, 단점이 뭐냐면은 이 강좌 형식은 제가 말 그대로 PPT를 준비를 하고 PPT를 그냥 읽으면서 설명을 해드리면 돼요. 근데 이 재미있게 찍은 강좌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예능 컨텐츠잖아요. 그럼 제가 이제 컨텐츠도 생각을 해야 되고 편집도 그만큼 많이 해야 되고 애니메이션도 들어가야 되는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10초짜리 3D 애니메이션 하나 만드는데 8시간이 넘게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좀 재미있게 찍은 강좌는 좀 업로드가 느려질 수도 있다. 이 점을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이 두 가지 강좌를 진행하실 때 강의 형식으로 이제 진지하게 하는 강좌를 들으시다가 어? 이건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이건 왜 이렇게 되지? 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제가 이 강좌 형식은 좀 어느 정도 아신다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 재미있게 찍은 강좌를 보시면은 이해가 쉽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일부러 다 두 개를 다 준비를 했고요. 자, 앞으로 제가 올리는 이 3D프린터 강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면은 많으신 분들이 알아야, 무료인데 많으신 분들이 알아야 이제 이 3D 프린터가 되게 활성화가 되죠, 저희 나라도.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서는 이제 강좌로 뵙겠습니다. 오, 완전 잘 됐어. <laughs> 오, 완전 딱 소리 장난 아닌데? <laughs>